자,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미친아이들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일 화요일 오케이오 팁런 영상입니다.
아, 오늘 지금 사용하는 에기는 어, 슈퍼에깅 금아지 삼십 그램, 삼십 그램. 오늘 대를 제가 엠엘에스 쓰다가 친한 동생한테 빌려 엘에스를 쓰고 있는데, 아, 이게 액션이 좀 잘 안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이거 진정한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엘에스를 마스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엘에스는 좀 이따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적응이 안 되네.
아, 이제 좀 잡아봅시다. 아, 이렇게 노피시가 길어지네.
아, 드디어 첫 고기다.
어, 여수에 대한 강한 믿음이 있었는데, 어, 남해를 전날 갔다 오고 전전날 갔다 오고 화요일날 바로 오케이를 타서 여수를 느껴보는데, 어, 사이즈는 별로 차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수나 남해나 비슷비슷하다.
어? 빠졌다. 와.
아직은 전체적으로 좀 이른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사장님 빠졌어요. 아, 예. <laughs>
남해에서도 열한 마리 잡았고 이날도 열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좀 만족스럽지 못한 낚시였네요.
킹디 서비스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예.
어, 저번 남해 영상과 더불어 이번 오케이 여수 영상도 어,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감자 열한 마리 잡는 거를 보여드리는 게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어, 오늘따라 되게 조용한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저도 뭐 흥이 나지도 않고 뭐 그렇게 큰 소리를 낼 수도 없고 이런 상황이어가지고 그냥 구월 십일 팁런 이랬다 라는 정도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미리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지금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해놨는데 그건 아직 진행 중이고, 어제 열 마리 잡았습니다. 근데 한 네 마리 방생해가지고 여섯 마리입니다. 근데 세 마리씩 보내드리기로 했는데, 어, 이번 거는 여섯 마리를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중량이 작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마리 보내드리는 게 약속이나 좀 실망하실 것 같아서 어, 여섯 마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 분, 어, 댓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자 뭐 잡는 영상은 많은데요. 그냥 큰 게 없기 때문에 어, 긴장감도 없고 해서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밌는 무늬오징어 낚시로 시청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에기를 급하게 교체를 하고 어, 뜬문을 노리려고 하는데 선장님이 배를 빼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저, 저, 저 앞쪽에 에기 앞쪽에 에기 무늬 보이시나요? 사이즈 괜찮은데 선장님이 배를 빼셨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